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여러분, 구월입니다. 오늘은 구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아, 구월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 아마도 구월 하면 많은 분들이 가을이란 단어를 생각할 것 같습니다. 가을이란 말은 농작물을 심고 가꾸었던 봄과 여름이 지났음을 의미하는 가을이란 한국말에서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란 말이 나왔다는 거죠. 어, 이제 농부가 가을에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풍성한 열매를 얻는 것입니다. 구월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풍성함을 누리는 한 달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풍성함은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지체들과 함께 이렇게 격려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채팅창으로도 다 같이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이모티콘도 올려주시고 또한 격려의 박수도 올려주시고 그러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격려해 봅시다. 풍성한 주님의 사랑을 누리세요 라고 한번 다 같이 인사해 볼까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를 부으실 줄 믿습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을 하면 저는 기존에 했던 설교를 잠시 멈추고 여름 성경학교와 관련된 주제와 똑같이 설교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올해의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예수님은 나의 소망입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삶의 소망되심을 아는 귀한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각 가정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구월 한 달 동안 말씀의 축제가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 제임스 와트라는 사람이 소망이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그림을 보시면 남루한 옷을 입은 한 소녀가 지구 위에 앉아 있습니다. 아, 그 소녀의 모습을 보니까 아, 줄이 나간 줄이 한 줄밖에 없는 하프가 있고요. 그리고 이 소녀는 앞을 못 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녀는 고개를 떨구고 하프의 마지막 남은 줄을 연주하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하프는 줄이 다 끊어지면 연주할 수 없는 악기입니다. 하지만 소녀는 그 마지막 남은 한 줄을 가지고 하프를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소녀에게는 아마도 그 마지막 남은 한 줄이 어, 하프에게 있어서 남은 그 한 줄이 유일한 소망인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소녀는 마지막 남은 한 줄의 그 하프 소리가 세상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소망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끊어진 하프와 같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고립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것을 우리는 또한 외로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광야의 생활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믿어왔던 관계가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실망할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이 어려, 어려워지기도 하고요. 그동안 준비해왔던 많은 일들이 좌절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많은 것을 잃었다고 생각을 하거나 더 이상 나에게 소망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겠습니까? 아, 오늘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주는 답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소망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말씀을 통해서 생겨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누구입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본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자 참 인간이십니다. 참 하나님이시다란 말은 예수님의 신성을 말해주고 있고, 참 인간이시다란 말은 예수님의 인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 신성과 인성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특별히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서 이 땅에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말씀이 누구이십니까? 그가 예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삼 절을 보니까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서 창조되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모든 생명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모든 세포 조직 그리고 우리의 가진 모든 것, 이 모든 것은 우연의 일치로 생겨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보니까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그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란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란 겁니다. 우리의 육체와 영혼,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것, 그리고 우리의 호흡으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데 있다는 거죠. 내 노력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공의 신화의 일부를, 일부를 우리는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와 같이 말입니다. 워렌 버핏과 같이 세계적인 투자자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인간의 한계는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니까 사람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아간다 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며칠 전에 제가 졸업한 대학교의 한 선배를 줌에서 만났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지 한 이십여 년이 지났는데 어, 그 이십여 년 만에 처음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선배 앞에서 저는 제가 마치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와 같은 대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아, 마음은 이십 대인데 현실을 보니까 나의 몸은 아시겠죠? 네, 오십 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어릴 때 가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지금 우리의 자녀를 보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어릴 적을 생각을 하죠. 한 살 때, 두 살 때를 생각하곤 합니다. 내 품에 아기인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그 한 살, 두 살 때의 그 아이가 엄청 커져 있다는 것입니다. 나보다도 더 커져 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목소리도 안녕하십니까? 예, 이러, 이러, 이것처럼 어른처럼 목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이제 대학을 간다고 대학 입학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자신의 진로를 찾고 결혼을 하고 이제 한 가정을 꾸린 자녀들도 있습니다. 아이가 어느 순간 훌쩍 컸다고 느낄 때 그 시간의 빠름을 우리의 생각이 쫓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더 살고 싶지만 우리의 에너지가 끝날 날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이유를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지으시고 그 모든 것을 관리하시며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분의 모든 능력과 그분의 모든 선하신 성품과 지혜와 진리로 그분의 계획과 목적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연히 이 세상이 생겼다라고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인생의 문제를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하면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명상이 되었든, 그것이 수행, 어떠한 수행이 되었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우연히 무엇인가로부터 나온 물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너지처럼 떨어지면서 소멸이 되거나 버려야 하는 물질이 아닙니다. 또한 고통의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이 고통의 문제를 보면 볼수록 우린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왜 고통을 당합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이유, 인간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욕심 때문에 지구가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고통의 문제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라는 거죠. 그 악함으로 우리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가정의 폭력이 일어나고 있고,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갑질이 일어나고 있고, 여성의 인권이 유린되어지고 있고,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발전하는 과학 문명을 보면서 과학기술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계는 정말 이상적인 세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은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분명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문명의 발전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스마트폰 하나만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그 하나만 가지고도 많은 것을 우리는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을 사-, 살아갈 수 있죠. 우리는 스마트폰의 모든 기술을 다 알지 못하지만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른 한편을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세계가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하고 있는 이 상황들 속에서 다른 한편에서는 전쟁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프간에서 탈레반이 아프간 정부를 정복을 했습니다. 그것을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프간을 탈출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그 탈출하는 비행기, 그 이미 떠있는 비행기에서 사람이 떨어져서 죽는 안타까움들이 일어났죠. 테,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 속에는 가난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는 인권 유린이 있습니다. 또한 그뿐이겠습니다. 이상 기후로 인해서 시베리아의 대륙이 불이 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세계 곳곳에서 홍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환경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경제 시스템을 보면 경제 양극화가 심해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고, 아무리 영끌이라고 얘기하죠. 영혼까지 끌어서 자신의 삶을 누리려고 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보고 있습니다. 부자는 더 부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근원은 어디 있겠습니까? 인간의 죄된 본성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유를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인간의 죄된 본성을 우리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죠. 복지가 인간의 죄된 본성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과학이 인간의 본성의 죄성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가끔 우리의 바닥을 보고서 우리는 좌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왜 그랬을까? 아, 당당하게 아닌 것은 아니라고 왜 말을 못했지? 왜 나, 내 자존심이 상하지? 내가 비겁했어. 내가 이기적이었어. 등등 이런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죽음이란 것은 실제적으로 내가 숨이 끊어졌다는 것도 우리가 죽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지 못할 때, 내 자존심이 구겨질 때, 불평할 때, 비난할 때, 뭔가 내 꿈이 좌절될 때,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이 있죠. 아, 죽고 싶어. 이 말이 어떤 말입니까? 우리는 그러한 감정들이 들어올 때, 그러한 상황들을 겪을 때 우리는 생명을 잃은 것과 같은 감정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겠습니까? 그 안에 생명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고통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인간적인 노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을 넘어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친해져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것의 존재의 이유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땅은 아직, 어, 땅은 아직 모양을 갖추지 않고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는데 어두움이 깊은 물 위에 덮여 있었고 그, 그 물 위에 하나님의 기운이 휘돌고 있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세상은 어땠습니까? 카오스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라고 하니까 빛이 생겨났습니다. 빛은 세상을 밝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필수 조건이 빛입니다. 이것이 빛이 있어야 될 이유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보니까 그 말씀이 헬라어로 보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철학에서 이성, 지혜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에서는 세상의 법칙을 설명하는 단어가 로고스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이 로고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은 무엇을 세운 것입니까? 세상의 법칙, 세상이 움직이는 여러 법칙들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 이 세상을 한번 봅시다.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법칙, 눈에 보이지 않는 법칙에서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법칙 하나가 하나라도 벗어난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세상은 정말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법칙에 의해서, 원리에 의해서 이 세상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디자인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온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관리하시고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누굽니까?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세상의 법칙을 설명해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세상의 법칙을 설명하는 그 말 자체, 그 로고스, 그 말씀, 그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세상의 법칙 속에서 잘못된 프로그램을 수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바이러스를 치료해주는 프로그램을 돌려야지 컴퓨터가 온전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컴퓨터 안에 있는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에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든 이 세상에 하나님이 보시면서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던 이 세상 만물 속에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죄라는 바이러스가 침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습니다. 인간 사이의 관계도 깨졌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을 받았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이웃을 미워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기심으로 살아갑니다. 욕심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에서 보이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모든 것들이 사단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하나님은 구속의 프로그램을 운용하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로고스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 자신들에게, 우리들에게 보여지셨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삶의 현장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호흡을 잃어가는 우리들에게 다시금 호흡을 불어넣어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호흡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다는 것, 우리 가운데 생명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그것은 성육신의 사건, 말씀이 육신이 되는 사건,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신 사건, 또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십자가의 사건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자가의 사건, 이 두 가지가, 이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에게 새로운 신분이 주어졌습니다. 우리들에게 새로운 소속, 하늘나라의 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그 소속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들에게 새로운 지위가 주어졌습니다. 자, 두 번째, 십자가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단의 계획을 무력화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효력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 그 십자가의 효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 옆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효력이 나를 살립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사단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방법은 굉장히 치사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들춰내어서 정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집에서 보면 아이들, 형제가 있는 아이들을 보면 집에서 자주 싸웁니다. 어떻게 싸우는 경우가 있냐면, 엄마, 누나가 거짓말했대요. 아니야 엄마, 동생이 방 청소 안 했어요. 등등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면 이렇게 아이들이 싸우다 보면 서로의 잘못을 지적을 하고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고자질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정말 심하게 싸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하는 일이 바로 이러한 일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정죄라고 합니다. 너 이거 잘못했잖아. 야, 네가 이런 일 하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이것이 정죄입니다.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단이 우리를 정죄하기 시작할 때, 우리들 안에 정죄감을 느낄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분쟁이 생기고 갈등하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이러한 사단의 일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에 오셨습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둘 때 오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우리의 삶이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삐딱하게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자 형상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죄의 지배를 벗고 이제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세밀한 터치를 보게 됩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비교와 경쟁을 내려놓게 됩니다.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후에 감탄하셨습니다. 아, 좋다. 너무 좋다. 정말 좋다. 삶이 아름답다는 것은 원래의 모습을 발견할 때입니다. 우리의 원래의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입니다. 최순우 선생님의 나는 내 것이 아름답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나와 내 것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나의 아름다움이 곧 나와 함께 하는 것을 아름답게 보게 한다는 의미가 는 내 것이 아름답다라는 그 제목 속에 들어가는 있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의 아름다움은 다른 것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원래의 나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둘 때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삶의 질서가 바로 세워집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보이셨습니다. 우리와 같이 되셨습니다. 말씀은 지혜이자 세상의 법칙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입니다. 세상이 움직이는 이유가 말씀 로고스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원리가 무너진 영역은 여러분 어디입니까? 가정에서 우리 삶의 질서들이 무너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간 관리가 어떻습니까? 재정 관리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건강 관리, 우리의 내면 관리 등등 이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 되어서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혼돈을 경험하고 우리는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소망을 둘 때 하나님의 원리와 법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이 그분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삶의 원리가 정리되기 시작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혼란의 시기를 우리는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희망과 소망, 이 두 단어의 뜻은 동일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호프이죠. 무언가를 바라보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희망과 소망이란 단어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우리는 소망이라고 말하지 희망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희망은 아직 실제하지 않은 것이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어떤 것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희망은 불확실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장래 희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장래 희망을 여러 가지를 적습니다. 그 장래 희망을 성취하는 것은 누구의 노력에 있습니까? 그 사람의 노력에 있다는 거죠. 노력의 결과로 인해서 미래의 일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소망은 이루어짐에 대한 약속의 보장입니다. 이 약속의 보장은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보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것이고 그가 말씀하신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결과가 소망입니다. 소망이 없는 믿음은 내용이 없는 믿음이죠. 사랑은 믿음과 소망을 따라서 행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다면 그가 이루신다는 소망을 갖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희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성경학교를 시작을 합니다. 이번 주제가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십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시죠? 우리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소망들을 우리가 믿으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아이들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는 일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구월 한 달 동안 각 가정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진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우리 삶을 풍성하게 채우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안에 여러 가지 좌절하고 실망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포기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 낙담한 마음들 속에 또한 좌절한 마음들 속에 하나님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심, 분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하나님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진 것들을 우리가 간절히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한 우리 가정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소망 되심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